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워터파크 게임 해볼게요.
이제 텍스트하기 귀찮아서 이제 말로 해볼게요. 근데 게임이 진짜 재밌어요. 뭘 사볼게요. 잔디를 살 거예요. 아니야, 벤치를 살게요. 그 다음에 다시 컨베이어로 다시 기지로 갈게요. 벤치는 여기다가 설치할게요. 자, 이제 뭐 살 거 있는지 볼게요. 이번에는, 저건 아쉽게도 로벅스네요. 아쉽게도 잔디를 사볼게요. 그 다음에 한 개를 더 살게요. 아니에요. 이제 컨베이어로 기지를 돌아갈게요. 이제 기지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잔디를 깔아볼게요. 저기는 설치하지 마세요.
어떤 아저씨랑 어떤 변태 아저씨가 앉아있네요. 이제 환생을 했어요. 돈도 얻고 이제 딴 워터파크 놀이기구를 살 수 있어요. 근데 아직에도 돈이 없어서 못 사요. 이제 벤치를 한 개 더 설치하고 한 개를 더 설치할게요. 올라가서 체험해 볼게요, 한번. 이제 돈을 얻을게요. 이제 샀습니다. 이제 딴 놀이기구를. 오늘 설치할 데가 없네요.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어떻게 하면 좋죠? 돌릴 수도 없어요. 이거 큰일 났습니다. 돌릴 수가 없어서 그냥 책을 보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진짜 설치할 데가 없군요. 큰일 났습니다. 설치할 데가 아직도 없군요. 큰일 났네요. 이제 좀 있으면 영상이 끝납니다. 환생하기 아직 조금 남았네요. 돈이. 노래들 끄고요. 이제 뭐 살 거 있는지 보러 갑니다.
이제 안녕. 이제 안녕.